오늘 저희가 다룰 주제기도 한데 배틀필드 파이브도 역시 이번에 트레일러 발표된 것 때문에
음,
아, 예.
굉장히 큰 좀 논란이 있었잖아요.
논란이 많죠.
난리가 났죠.
어, 조금 다들 조금 그 트레일러를 어떻게 보셨는지. 용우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 별로 별로였어요. 일단 어 뭐 여자 장애인 의수를 단 여성 장애인 스나이퍼가 나오는 것도 좀 그랬고 뭐 일본도를 차고 다니는 영국군 군인이 나오는 것도 그렇고 조금 제가 알던 기존의 배틀필드 시리즈와는 확실히 좀 다른 느낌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처음에는 그럭저럭 나쁘지 않게 봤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아, 배틀필드가 좀 새로운 걸 시도하고 하는구나. 근데 그 확실히 일본도부터 이질감이 들었었고 특히 여성 장애인 저격수 같은 경우는 한쪽 팔이 완전히 의수더라고요.
그렇죠?
예. 이거를 게임 쪽으로 허용이 되나? 이 생각부터 들기 시작했고 그다음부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제 해시태그가 달렸잖아요. Not my Battlefield.
음,
배틀필드 적이지 않다.
음,
이게 왜 이런 반응이 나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항상 배틀필드 시리즈 트레일러들은 이번에서 뭘 해줄, 수- 뭘 우리가 너희들한테 뭘 체험시켜줄 건지 얘기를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이번 트레일러는 그게 없었어요. 확 보이지가 않았어요.
그래.
그냥 액션 활극?
인게임 영상 같은 느낌을 전 받았거든요. 그냥 인게임 영상 하나 이렇게 딱 잘라놓은 듯한 느낌?
아,
음, 오히려 그러니까 인게임 영상 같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트레일러가 해야 될 거는 사실 인게임 영상으로서가 아니라 왜 사야 되는지 그런 걸 좀 보여줘야 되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부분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
음,
아, 우리 인게임 영상이라는 생각이 아니라 그냥 뭔가 멋있어 보이는 그럴싸한 영상?
짜여진.
짜여진.
그렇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보면은 이제 아까도 용문 씨가 여성 장애인 저격수를 언급해 주셨는데 솔직히 여성 장애인 저격수 캐릭터가 커스터마이징으로서 봤을 때는 좀 나름대로 매력이 있을 수 있어요. 아무튼 뭐 의수를 단다든지 아니면 따, 뭐 다른 베레, 베레모에 카타나일 수도 있고 뭐 얼굴에 뭐 브레이브하트처럼 뭐 페인팅하고 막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예 그냥 그 휴잭맨처럼 런닝구 하나만 딱 입고 누빌 수도 있어요. 게임에서 커스터마이징이 있다면. 근데 문제는 그것만으로도 배틀필드가 과연 새로운 시리즈를 내놓고 게이머들 만족시킬 수 있는가, 이게 가장 걱정이 됐던 거죠.
음, 음. 저 약간 그거 보면서 그 여성 장애인 저격수가 마지막 부분에 그 주인공이 위기에 닥치잖아요. 그 트레일러 보시면은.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위험에 빠진 주인공을 그 크리켓 방망이라고 하나? 크리켓 방망이를 딱 뒤통수를 치면서 적을, 적을 이제 뒤통수를 딱 때리면서 구해주고 Hi old friend 딱 하고 외치는데 그 장면이 되게 약간 그 배틀필드의 오랜 그 시리즈 팬들을 한테 하는 느낌 아닌가. <laughs> 보면 뒤통수를 약간 이렇게 딱 때리고 Hi old friend.
아, 오히려 올드 팬들의 뒤통수를 쳤다.
그렇죠. 그리고 마치 반갑다는 듯이.
아, 저,
그래서 이왕 배틀필드 얘기가 나온 겸 이제 뭐 단순히 트레일러만 얘기하는 것보다도 조금 이제 배틀필드 시리즈가 어- 조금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사실 그런 이 차 세계대전이나 뭐 전쟁을 배경으로 하는 에프피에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그럼 그런데도 이제 그 배틀필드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 같은 거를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일단 배틀필드 시리즈 자체가 되게 항상 핫했던 게임이잖아요. 특히 어, 넘버링이 천구백사십이 년이 아닙니다. 천구백 배틀필드 천구백사십이.
사십이 년이 아니에요?
네, 사십이 년에 나왔다는 게 아니라 사십 아, 저
아, 나 그건 아니지. 배경이 천구백사십이 년도인
예, 맞아. 아,
아, 아, 혹시나 오해할
거겠지. 그때 그 정도 그래픽.
아, 이 청취자들과 우리들은
혹시나
그렇지, 그렇지.
너무, 예, 아무도 오해
오해하실 분이 계실까봐.
그렇지, 뭐.
안 해요. 예.
아, 그래요. 아, 천구백사
천구백사십이 년이면 우리 엄마도 안 태어났어.
어, 천구백사십이, 이천이 년을 발매를 시작으로 배틀필드 이, 삼, 사가 나왔고 다음에 이제 일이 나온 다음에 배틀필드 오 이번에 나온 게 이번에 나오게 되는 거죠. 아직 정식 발매는 아니었으니까. 네, 배틀필드 오가 이번에 나온 겁니다. 근데 뭐 여태까지 기존의 배틀필드 시리즈들을 즐기셨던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고증을 염두에 두고 있고 또 어떤 강, 강, 당장 엄청 강력하게 대비되는 콜 오브 듀티라는 게임과 다르게
강장이요?
어, 죄송합니다. 제 <laughs> 혓바닥을 잘라야
강장 공장
네. 콜 오브 듀티는 콜 오브 듀티와는 듀티와는 다르게 어떤 실제로 정말 넓은 지형의 맵과 전차같이 탈 것들을 구현해놓는 게 아주 배틀필드 시리즈의 장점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네요.
콜 오브 듀탄. 네.
네.
콜 오브 듀티 얘기가 나와서 좀 덧붙이자면 콜 오브 듀티는 약간 주, 그 플레이어들을 액션 영화의 주인공으로 만들어내는 게 있어요.
아, 약간 그런 느낌.
막 화려하게 막 마이클 베이 영화잖아. 화려하게 빵빵 터지고 막 역, 막 영화적인 역동적인 컷신 딱 집어넣고 막 이런 식으로 한다면 배틀필드는 좀 더 사실적인, 현실적이기도 하고 사실적인 전장을 체험시켜준다는 게 또 있거든요.
음,
예를 들어 삼 편에서는 삼 편 그 트레일러적인 부로 얘기를 해보자면 삼 편 트레일러 같은 경우 탈 것을 강조했어요.
그쵸.
너 장갑차도 탈 수 있고 탱크도 탈 수 있고 헬기 탈 수 있고 뭐 전투기 탈 수 있고, 단순히 타는 것만이 아니라 이게 실제 게임 내에서도 이제 전략으로 구성했었거든요. 제 기억상으로는 아마 그런 전략도 있었어요. 그 공병 둘이 수리 장비를 든 공병 둘이 헬기에 탄 다음에 나머지 둘은 그 중화기로 무장을 해요.
음,
그러면서 이동하면서 자가 수리가 가능한 공중 포탑처럼 운용하는 그런 것도
어,
아하.
있었고, 또 예전에 공병 속도가 약간 살짝 너프를 먹기 전에는 탱크를 앞세우고 뒤 공병 둘이 붙어요.
어,
탱크를 계속 전진시켜서 공병을 계속 수리 장비를 갖다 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 재생되는 탱크, 이런 식으로 전략이 됐었고, 또 사에서는 이제 레볼루션이라는 또 이름을 달고 뭔가를 또 시작해요. 레볼루션에서는 뭐가 시작하냐면 이제 형광등을 부숴가지고 순간적으로 어두운, 어두운 상황을 만든 다음에 나만 야투경을 쓰고 저런 습격한다든지 다리를 폭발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정말 트레일러에 보였어요.
음,
그리고 배틀필드 원, 일 차 세계대전 다룬 배틀필드 원에서는 뭘 할까 사람들이 궁금했더니 여기서 아니나 다를까 말 타고 말 이제 당시 운영했던 장갑열차, 기차를 전투용으로 이렇게 군사용으로 이렇게 장갑열차까지 탑승할 수 있게 그런 걸 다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번 배틀필드 파이브에는 그런 게 없었, 아예 없었죠.
오히려 그래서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올드 프렌드의 뒤통수들을 친 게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일련의 설명들이 너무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트레일러에서 특히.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문제 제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배틀필드 시리즈를 막 계속해서 플레이하는 그런 하드 플레이어도 아니었고, 제가 플레이했었던 배틀필드는 배틀필드 시리즈는 아닌데 예전에 배틀필드 온라인이라고 잠깐 우리나라에서 그 온라인 게임으로 나왔었던 것 같긴 해요.
음, 네, 있었어요.
이제 그걸 플레이한 게 단데, 오히려 저 같은 이제 라이트 게이머가 플레이했을 때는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은 어? 신선한데? 되게 그 전장 분위기도 뭔가 되게 밝고 보면은 그 캐릭터들도 좀 개성이 있는 캐릭터고 뭐 그래픽이야 뭐 one부터 말할 것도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사실은 어 굳이 그렇게 신경을 써야 되나? 그냥 개성 있고 뭐 잘 만든 게임 아닌가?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그래요. 저는 뭐 진짜 헤비 유저 분들에 비하면 진짜 조족지혈이겠지만 <laughs> 정말 세 발의 피겠지만 뭐 저도 나름대로 사부터 사였나요? 삼였는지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그때쯤부터 아 아마 사였던 것 같은데 사부터 시작을 해서 일까지도 해봤고 뭐 다 다는 아니지만 몇 군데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배틀필드 시리즈를 하면서 느꼈던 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적인 전장 묘사와 그 과정에서 이제 조금 더 아까 사영 씨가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그 하나의 액션 영화의 주인공보다는 그러니까 전쟁 영화 속에 하나 엑스트라가 된 듯한 그런 느낌 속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그런 이번 트레일러 같은 영상은 오히려 기존에 우리가 알던 배틀필드의 그런 내용보다 아까 오히려 우리가 콜 오브 듀티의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액션 영화의 주인공처럼 만들어 버렸으니까 조금 오히려 진짜 반감을 많이 샀고 그 과정에서 개인적으로 네, 되게 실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카타나라든지 아니면 의수를 찬 여성 저격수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존의 배틀필드 시리즈를 가졌던 그 사실적인 전장 묘사와는 조금 많이 동떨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어떤 핍진성의 문제인 거네요. 그럼 이번 배틀필드 파이브 트레일러의 논란은?
아,
그쵸.
네, 아,
어떤 배틀필드의 컨셉이나 아니면 이때까지 시리즈 특징적인 부분에도 문제가 되지만 일단 고증과 과연 그런 것, 그런 뭐 계속 언급하는 베레몬 카타나 조합이라든지 아니면 의수 이 차 대전, 세계 이 차전을 배경으로 한 여성 장애인 저격수라는 설정이 과연 게이머들을 게임에 몰입시켜주는데 지장이 없다고 할 수 있나? 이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당시 의수 기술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한쪽 팔이 완전히 의수인데 이걸로 저격총을 다룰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들었었고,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미리 짚고 넘어갈 점은 우리가 여성이 나와서 혹은 장애인이 나와서 반감을 보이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런 것들, 여성한테 반감을 보이는 것도 아니고 장애인한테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이 맞지 않는 상황에 놓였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반감을, 세계 이 차 대전에는 일단 최전선에는 영국군에서는 최전방에서 활동했던 여군은 없었어요. 그 당시에서는 장애, 한쪽 팔이 없는 장애인들은 대부분 전역을 시켰겠죠. 후방으로 빼거나.
음, 음.
근데 문제는 이게 여성이 나왔어도 납득이 갈 만한 설정이 있으면 돼요.
그렇죠.
예, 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런 식의 설정도 가능. 우리가 상상, 당장 여기 이 자리에서만 상상을 해봐도 뭐 처음에는 가- 나도 나치랑 싸우고 싶은데 여자라는 이유로 간, 간호병에 배치가 됐어요. 근데 후방에서 하고 있는데 후방에 어쩌면 기습을 받아요. 근데 보니까 주인공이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남자들보다 더 잘 싸우고 더 큰 활약을 해요. 그 상부의 인정을 받아고 최전방에 어떤 특수부대처럼 배치가 된 거예요. 이 정도 설명만 가능해도 충분히 납득을 갈 만한데, 예, 근데 왜 여기에 굳이 한쪽 팔을 의수라는 그런 무리한 설정을 넣어가지고
굉장히 핍진하네요.
음, 그쵸.
오토메일도 아니고 <laughs> 아니 나무잖아요. 심지어 그것도 그것도 보니까 딱 봐도 직접 움직여줘야 되는 사람, 다른 손으로 움직여줘야 되는 그런 아주 초보적인 형태의 의수였는데 그런 걸 가지고 과연 싸우게 한다는 것 자체가 게이머들에게 몰입을 할 수 있나 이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무래도 당시에 의수 기술이 없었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그런 의수 기술을 가지고 그 트레일러에서 나왔던 것처럼 구르고 뛰고 심지어 총을 저격총을 들고 쏠 수 있다? 이게 이건 과연 납득이 안 된다는 거죠.
크리켓도 휘두르잖아요 마지막에 그런 팔로.
맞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짚어야
그거 왜 들고 갔을까? <laughs> 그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그러게 또 있는 거예요. 왜, 왜 전장에 크리켓 같은 그런 걸 못 박은 크리켓을 들고 다니나. 맞아.
약간
좀비 영화나 그런 데서 볼 것 같은 그런 흉기인데
영국의 자랑이잖아요, 크리켓.
약간 봐라. 그럼 우리나라 뭐, 뭐 태권도 검은띠 메고 <laughs> 전쟁 나가나?
어이 뭐야, 지금 태권도 무시하는 거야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자랑의 스포츠 뭐 있지? 양궁.
아,
전쟁에서 그, 어?
활쏘기 기바로 딱 국궁으로 그냥.
개발 게임 개발 가야 되나 이거? 양궁 들고 그런 거 캐- 한국형 챔프 만들면 활 쏘는 캐릭터 하나씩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그쵸, 활 쏘는 캐릭터
왜?
그게 뭐 당시 세계 이 차 대전에 활을 쏘던 기록이 실제로 남아있긴 하지만
있어요. 예.
그렇지.
하, 정말 소수라서 그거는.
하, 그, 예, 딱, 아니, 소수주, 극소수주 딱 한 명이었죠. 클레이모어의 한 진짜 장, 한 장교가 웨일스, 어디, 아, 그 스코틀랜드 출신 장교인가요?
네네네, 맞아요.
그 클레이모어랑 장궁 하나 들고, 어차피 장교가 클레이모어를 안 들고 가, 이거 들고 적진에 뛰어들어가지고 종가를 올린 사례가 진짜 있어요.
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저격총이 빵빵 날아다니는.
안 죽었어요.
안 죽고 심지어 백파이프까지 불면서 전진을 하셨다는 사람이라서.
아, 그러니까 제가, 예, 백파이프까지 보면서 이제, 아무튼 여기서 저희가 또 하나, 잠깐, 삼십 퍼센트 셌네요.
그렇죠.
예. 저희가 또 짚어야 할 게, 우리가 무조건 안 하고 있는 게, 반드시 역사를 철저하게 지키고 어떤 고증 같은데 막 얽매여서 그러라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예를 들어서 배틀필드 원 보면은 그 역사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 중에 뭐 하나 뭐였냐면 자동화기가 너무 많이 나와요. 당시 무기는 볼트 액션이었어요.
음, 맞아요.
한 발 쏘고 장전하고 한 발 쏘고 장전하고 이런 거였는데 배틀필드 보면 자동화기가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생각해보면은 역사적 고증을 철저하게 지켜가지고 모든 병사들한테 볼트 액션 총기 줬으면 게임 되게 지루해졌을 거예요. 난 난사를 하고 싶어.
음,
막 다다다 쏘고 싶어. 근데 탕 쏘고 장전하고 탕 쏘고 장전하고. 근데 이거는 따지고 보면 게임을 위해 가지고 고증을 희생한 거죠. 근데 핍진성은 살렸어요.
그쵸.
그런 것처럼 만약에 여성을 내세우고 싶었다면 당시도 많거든요. 배틀필드 원에서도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 미합중국 정찰병 중에 흑인이 나오고 러시아 제국 정찰병으로 여성이 나오고 대영 제국 의무병으로서 인도인이 나와요. 이런 것처럼 역사 당시에도 세계 이 차 대전에서도 분명 여성이 활약했던 게 소- 대표적으로 소련군 저격수처럼 당시 시대적 고증에 맞으면서도 오히려 그 소련군 여성 저격수 같은 일종의 코드잖아요. 일본 애니메이션에서도 캐릭터가 나올 만큼 일종의 코드로서 함유되고 있는데 그런 것처럼 게임에서도 역사적 고증에서 다소 희생하더라도 게임성을 살리고 동시에 핍진성도 가져올 수 있는 선택은 많아서 예.
그쵸. 배틀필드 원에서도 여성 캐릭터 나오잖아요. 심지, 실제로 나오고 배틀필드 포에서도 여성 캐릭터가 나오고 다 나오는데 왜 그렇게 핍진성이 떨어지는 캐릭터들을 굳이 전면에 내세워가지고 홍보를 해야 되냐 이런 거죠.
아 맞아요.
뭐 참호전도 배틀필드 원에서도 그럼 일 차 세계대전이니까 참호전으로 주로 내게, 내세웠어야 되나? 아니, 하는데 참호전으로 하면은 그러면 유저가 하루 종일 참호 안에서 들어가서 보이지도 않는 데서 총을 쏠 수는 없잖아요.
땅땅. 진짜 재미없겠다.
그런 것처럼. 그쵸? 진짜 <laughs> 재미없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그게 에프피에스 게임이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고증, 고증을 포기하고 좀 더 재미를 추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데 이런 고증이라든지 몰입도를 포기하는 부분에서 왜 굳이 그런 사람들을 전면적으로 내세워서 광고를 해야 된다. 이 부분이 조금 개인적으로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많은 그 많은 분들이 약간 현실성이랑 핍진성이 약간 좀 혼돈이 오실 수도 있는데 좀 그런 것 같아요. 약간 현실성은 그런 거잖아요. 얼마나 현실을 정확하게 재현해내는가가 현실성이랑 핍진성은 어차피 허구의 세계야.
그쵸.
허구의 세계를 얼마나 현실처럼, 비록 이제 허구의 세계지만 예컨대 이제 마블 세계 같은 거 보면은 분명히 다 꿀한데도 그 으유 현실적이지 않아. 사람들이 그렇게 보진 않잖아요. 막 앤트맨에서 막 캐릭터들이 막 작아지고 커지고 하는데 그래도 저게 말이 돼?
그쵸.
그게 생기지 않기 위해서 막 핌 입자니 양자역학이니 이런 부분들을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보면은.
그쵸.
그래서 한편으로는 게임 안에서도 이게 뭐 방금 말했던 것처럼 현실을 그대로 재현해낼 수는 없어. 그럼 가다가 갑자기 막 아유 막 팔 아파.
음,
그럼 진짜 막 무게 들어서 계속 걷다가 막 총이 너무 무거워서 캐릭터가 지쳐서 총을 못 쏴. 그럼 재미가 떨어지죠.
그쵸.
다만 이제 어떤 그 허구의 상황을 그 게임적인 재미를 위해서 어떻게 조금 재현해낼 것인지, 어떤 정도에서 얼마큼 고증하고 또 어느 부분은 조금 고증을 포기하더라도 게임성을 살릴 것인지에 대한 고민은 개- 개발자들이 특히 조금 신경을 써야 될 부분들이 아닌가.
그렇죠.
쉽게 말하자면 납득시키냐의 문제죠. 어떻게 납득시킬 것인가.
그렇죠.
납득, 게이머들이 이 설정을, 이 캐릭터를 내세웠을 때 납득할 수 있는가에 대한 그런 문제를 알 수 있죠.
특히 그리고 에프피에스 장르의 경우에서는 몰입이 사실 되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 뭐 실제 연구에서도 에프피에스 장르에서 사람들이 제일 많이 보는 게 뭐 여기서 연, 노- 연구 논문을 갖고 왔는데 경쟁, 위험의 스릴, 힘 다음으로 이제 나오는 게 몰입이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몰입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는데 핍진성이 떨어지면 아무래도 몰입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어, 이 게임 뭐야? 별로네? 라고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물론 이제 다른 게임들도 그래픽들을 요즘 워낙에 잘 만드니까 항상 보면은 그 그래픽의 최전선에 있는 건 에프피에스인 것 같아요. 보면 예전 크라이시스 쓰리도 제가 처음 플레이했을 때는 와, 이 진짜 그래픽 장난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배틀필드 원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나온 지 뭐 엄청 오래되진 않았지만 지금 봐도 뭐 어,
전혀 손해 없죠. 아직도 저희, 저희 집 컴퓨터에서는 돌아가지도 않는 <laughs> 그런 고급 사양.
배틀필드 포도, 포나 쓰리도 지금 봐도, 지금 몽타주 사람들 따는 거 봐도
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우, 어마무시해요.
물론 그래픽으로 다 설명되진 않지만
아, 그렇죠.
근데 일단 저희가 일단 트레일러만 나오고 아직은 정말 인게임을 모르 해보지 않았잖아요. 막상 인게임이 되면 저희가 정말 또 어 이것도 봐줄지도 몰라요.
그렇죠.